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2월 8일 V리그 국내 남자 배구, 국내 여자 배구 각 한 경기씩 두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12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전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2월 8일 화요일 19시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서울 우리카드 우리원과 수원 한국전력 빅스톰의 시즌 5번째 맞대결. 자, 지난 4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인 우카가 모두 이기면서 역시 한전에게 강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줬고요. 그 4번의 승리 중 3번이 셧아웃, 나머지 한 번도 3대1로 승점을 내어주지 않는 실제로 강한 모습입니다. 자, 이거 하나 믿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크네요. 우카가 요즘 폼이 안 좋긴 하더라도 한전도 폼 안 좋은 건 매한가지죠. 그런 상황에서 우카는 보여줬습니다. 뭘, 리그 초반 헤맬 때도 한전은 잡았던 우카고, 네. 한전은 도깨비 팀이라 하지만은 도무지 우카 상대로는 안 살아나더라고요. 그렇다면 저는 관성대로 가야죠. 관성대로 가는 게 맞다 봅니다. 지금 우카 본세 봐서는 그래도 쉽지만 한전이 뭐 그런 우카를 잡기 위해서 정신 뭐 똑띠 차리고 한 번이라도 잡아보기 위해서 뭐 번뜩번뜩거리는 느낌이 없잖아요. 이 단순히 느낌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게 공격을 하던 수비를 하던 애매한 한전입니다. 수치상으로도 그렇고요. 거기에 가장 큰 원인은 역시 외인인 다우디의 부진이 껴있는데 뭐 이제 와서 갑작스레 다우디의 반등을 기대할 사람 계신가요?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을 기대하지 않는다면 관성대로 쭉 갑니다. 자, 2월 8일 화요일 19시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인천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와 대전 KGC 인삼공사의 시즌 5번째 맞대결. 지난 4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인 흥국이 2승 그리고 2패로 상대 전적에서 동률인데요.
하지만 오늘 있을 경기 인삼이 그래도 정배 그리고 저배당 받을 것이라 예상했고 실제로 뭐 예상했던 범위 내에서 받았습니다. 자, 지금 누가 분석을 하던 간에 인삼이 잡겠지라는 쪽으로 치우치는 게 저는 맞다 생각을 하는데요. 자, 왜냐면 지금 흥국 캣벨의 상태가, 네, 캣벨의 상태가 지금 반쯤은 고장나서 어려운 상황에 이 나머지 누가 득점을 메울 것인가? 김미연과 정윤주가 합작해서 한 40득점 이상, 40득점 이상을 뽑아준다면 비빌 수 있겠지만 솔직히 흥국 팬심이 센 분들도 아, <laughs> 저건 너무 희망회로 행복회로 돌리는데 너무 긍정적으로 보는데 싶죠. 그런 상황에서 인삼은 염혜선이 컴백했습니다. 자, 염혜선의 활약상 뭐 바로 보여줬고요. 그리고 인삼이 흥국한테 진 게 염혜선 빠지고 나서부터였으니 당연히 염혜선의 존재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100% 선발일 테고요. 저는 이 경기 개인적으로 인삼이 경계되는 것이라고는 선수들의 자세뿐입니다. 무슨 뜻이냐? 인삼은 게임 초중반에 좀 밀리면은 그냥 놓아버리는 경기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흥국과의 2패도 그런 식으로 내줬는데 사실 객관적인 전력으로 초반만 버티면은 그 이후로는 흥국이 할 게 없거든요. 근데 뭐 이런 내용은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그리고 예상되는 내용도 아니고, 다만 그 초반을, 흥국과 초반을 무사히 넘어간다면 마엔까지 자동으로 확보할 수 있다 봅니다. 왜냐? 자, 금요일 경기 대비해야 되는 흥국 입장 고려하면은 여차하면은 바로 닭장 풀 흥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삼이 이길 것 같다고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마엔까지 보셔도 무방 어느 정도 좀 유리한 포지션이 될 거예요. 자, 현 시점의 흥국 상대로 초중반 말리고 시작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저랑 같이 인삼 사이드로 보시고 핸디 역시 인삼 사이드로 보시죠. 이 경기 인삼이 이긴다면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핸디는 자동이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현 시점에 흥국 상대로 뭐 초반에 밀릴 거 있나? 글쎄요, 전혀 <laughs> 그런 생각이 안 드네요.
아, 이거 2월 8일인데. 자, 이상으로 2월 8일 V리그 국내 남자, 여자 배구 두 경기씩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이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